여보, 나야. 응, 왜? 점심은 먹었어? 응, 먹었어. 근데 뭐야? 당신이 고작 그거 물어보려고 나한테 전화한 건 아닐 테고. 본론이 뭐야? 무슨 일 있어? 방금 회사에서 얘기가 나왔는데. 응, 무슨 얘기? 우리 부서에서 2명 중국지사 파견을 보낸다고 하는데 내가 될 가능성이 있나 봐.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중국지사 쪽에서 지금 상황이 좀 안 좋나 봐. 아니, 그런 거 미혼들을 보내지. 왜 유부남인 당신을 보낸다는 거야? 그것도 우리 신혼인데. 다른 직원 보내도 되는 거면 회사에서 그랬겠지. 근데 내가 적임자라고 생각하나 봐. 알아. 회사에서 기혼 미혼 따지겠어. 그냥 속상한 마음에 투정 한번 해봤어. 중국 가게 되면 언제 가는데? 다음 달 안에는 갈 것 같아. 아, 심란하다. 근데 100% 확정된 건 아니고 그냥 내가 유력하다는 거야. 유력하다는 건 거의 당신이 간다는 거잖아. 두고 봐야지. 일단 당신은 그렇게 알고 있어. 알았어. 이따 저녁에 봐. 여보, 나 왔어. 어, 왔어? 배고프지? 여보, 여기 앉아봐. 왜? 중국 지사 얘기야? 오늘 중국 지사 정식으로 발령났어. 아, 뭐야. 중국 지사 절대 안 가게 해달라고 기도 엄청 했는데 내 기도가 안 이뤄졌네. 속상해. 나도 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았어. 근데 뭐 어쩌겠어. 월급쟁이가 회사에서 가라면 가야지. 그건 그렇지. 근데 얼마나 가 있는데? 한 6개월 정도? 근데 아직 확정이 아니라서 한 2, 3개월 정도는 추가로 파견 기간이 늘어날 수도 있고. 참 애매하다. 따라가기도 뭐하고 안 따라가기도 뭐하고. 막 파견 기간이 2, 3년이면 당신 따라서 중국 가야겠지만 근데 6개월이니까 나까지 같이 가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당신 생각은 어때? 나야 당신이 오면 무조건 좋지. 근데 예전에 갔던 동료 얘기 들어보니까 숙소도 열악하고 또 중국 지사가 위치가 베이징 같은 도심도 아니고 외지라서 꽤 고생스럽다고 하더라고. 아, 그럼 어쩌지? 그냥 당신은 여기 있어. 그게 좋을 것 같아. 내가 후다닥 갔다 올게. 여보, 미안해. 뭘, 그냥 고생은 나 혼자 하면 되지. 근데 나 없이 6개월이나 혼자 살 수 있겠어? 뭐 매일매일 눈물로 밤을 지새워야지. 뭐라고? 하여간 그럼 나 혼자 다녀올게. 당신은 나 없이 괜찮겠어? 나도 뭐 매일매일 눈물로 밤을 지새워야지. 나 참. 밥 먹어 어서. 음. 우와, 내가 좋아하는 제육볶음이네. 중국 가면 이 맛이 엄청 그립겠다.
엄마, 나야. 어, 그래, 우리 아들. 요즘 식당은 잘 돼? 뭐 그럭저럭 돼. 근데 무슨 일이야? 엄마, 나 6개월 중국지사 발령받았어. 갑자기 왜? 회사에 일이 좀 생겨서. 그럼 네 마누라랑 같이 가는 거야? 아니, 나 혼자 가기로 했어. 왜? 거기가 중국에서도 외지라서 생활이 좀 불편한가 봐. 그래서 그냥 나 혼자 가기로 했어. 네 마누라 참 못됐다. 왜? 못되긴 뭐가 못돼? 지 남편은 지 먹여 살리려고 중국까지 가는데 지는 지 혼자 편하자고 한국에 남아. 지도 중국 가서 내조해야지. 참 괘씸하네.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우리 마누라가 불편하면 내 마음도 불편해진다고. 굳이 같이 가서 둘 다 고생할 필요가 뭐가 있어. 한 사람이라도 편하면 좋지. 아주 대단한 애처가 납셨네. 엄마, 나 없다고 우리 마누라 부려먹고 그러면 안 된다. 너 나를 어떻게 보는 거야? 내가 며느리나 부려먹는 못된 시어머니로 보여? 완전 그래 보여. <laughs> 이놈이 이거 사람 열받게 하네. 미안해, 엄마. 열받게 안 할 테니까 잘 지내고 계셔. 그래, 잘 다녀와, 이놈아. 알았어. 근데 언제 가? 다음 달 초에. 정확히 6개월이야? 뭐 상황에 따라서는 2, 3개월 정도는 파견 기간이 연장될 수 있다고 했어. 아이고, 우리 아들 타국에서 고생하겠네. 젊었을 때 고생도 좀 하고 그러는 거지 뭐. 아, 내일이면 당신 이제 한국을 떠나네? 그래, 내일이면 중국에 있겠구나. 여보, 나 없이 혼자 괜찮겠어? 응, 뭐 어쩌겠어. 나 당신 없는 6개월 동안 제과제빵 자격증 공부하려고. 제과제빵? 갑자기 왜? 우리 엄마가 운영하시는 베이커리 말이야. 거기 왜? 장사는 꾸준히 잘 되는데 엄마가 이제 쉬고 싶으신가 봐. 슬슬 은퇴 시기를 고민하고 계셔. 어, 그러셔? 한 1, 2년 더 하고 접는다고 하시는데 나한테 물려주고 싶은 생각이 있으시나 봐. 우와, 그럼 좋지. 당신이 베이커리 사장이면 나는 대환영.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려고. 그래, 그럼 열심히 한번 해봐. 응원해줘서 고마워. 아, 이제 진짜 하룻밤만 자면 당분간 이별하네. 그러네. 당신이랑 당분간 이별한다고 생각하니까 그런지 왜 이렇게 당신이 평소보다 더 예뻐 보이냐? 어디서 수작이야. <laughs> 남편이 수작 좀 부리면 어떠냐? 여보, 이리 와. 지금 옆에 있잖아. 여보. 아우, 야, 당신 시선 너무 뜨거워. 어서 불 꺼. 네, 마나님. 소등하겠습니다.
나다. 네, 어머님 잘 지내시죠? 나야 그렇지 뭐. 너는 요즘 어떠냐? 뭐가요? 남편 없이 며칠 지내니까 어떠냐고. 뭐 좀 허전해요. 그래, 그 기분 알아. 나도 예전에 남편이랑 사별하고 심각한 우울증과 불면증에 빠졌지. 아주 힘들었었어. 아니, 어머님, 제가 그렇게 힘든 건 아니에요. 그건 비교가 안 되죠. 잠깐 하는 이별과 영영하는 사별과는요. 하여튼 네 심정 이해한다고. 이해한다고 해도 지랄이야, 지랄은. 근데 며느라, 나는 말이야. 네, 말씀하세요. 내가 어떻게 그 우울증을 극복한 줄 아니? 어떻게요? 나는 일로써 극복했어. 일로요? 당시에 주중에는 식당 주방보조 하러 다니고 주말에는 설거지 알바하러 다니고 그렇게 하루 종일 일을 하니까 우울증이 싹 날아가더라고. 몸이 피곤하니까 당연히 집에 오면 피곤해서 그대로 잠이 드니까 불면증도 당연히 해결되었고. 네, 그래서 저도 공부 좀 하려고요. 아니, 네 나이에 무슨 공부? 그거 뭐 공부한다고 앉아있으면 잠이나 오고 그러면 커피나 한 잔 할까 그러면서 커피 한 잔 때리고, 아, 쿠키도 같이 곁들일까 하면서 군것질 시작하고 그렇게 거나하게 먹고는 졸려서 자빠져 자고. 그게 무슨 우울증 불면증이 치료가 되겠냐? 바쁘게 몸을 움직여야지. 아, 그게요. 그러니까 꼭 보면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했던 것들이 나이 먹고 공부한다고 주접을 떨더라. 공부는 다 때가 있는 거야. 그 공부할 때가 지났는데 무슨 공부냐고. 왜? 지금이라도 공부해서 뭐 서울대라도 가려고? 아니, 그런 공부가 아니고요, 어머님. 제가 지금 수능 공부한다는 게 아니고요. 자격증 공부하려고요. 무슨 자격증? 제과 제빵이요. 그걸 왜 따? 그거 따서 뭐 네 남편 간식이나 만들어 주려고? 참 너도 할 일 없다. 그게 아니고요. 제 얘기 좀 끊지 말고 들어보세요, 어머님. 그래, 해봐. 저희 친정엄마가 베이커리를 운영하시는데요. 야, 잠깐. 너 친정엄마가 둘이냐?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니네 친정엄마 말이야. 빵집 한다고 들었는데 베이컨은 또 뭐야? 베이컨이 아니고 베이커리요. 베이커리. 베이커리? 그게 도대체 뭐냐고. 아, 그러니까요. 베이커리는 제과점, 그러니까 빵집이에요. 이런 우라질. 빵집이면 빵집이라고 하지 무슨 베이커리야. 얼어 죽을. 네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영어는 되도록 삼가하겠습니다. 근데 네 엄마가 빵집을 하는데 왜 네가 제과제빵 자격증을 따? 엄마가 이제 슬슬 은퇴 시기를 잡으시는 것 같아서요.
그래서 네가 그 빵집을 물려받으려고? 네, 맞아요. 엄마가 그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 빵집 그거 별론데. 별로라뇨. 우리 엄마가 그걸로 우리 세 자매 다 대학 보내고 키워주셨는데요. 요즘 경기가 어렵잖아. 뉴스 보니까 경기 침체가 곧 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물론 경기 침체가 와서는 절대 안 되겠지만. 근데요? 경기 침체가 왜요? 경기 침체가 오면 사람들이 소비를 줄이잖아. 네, 근데 그게 왜요? 그럼 빵같이 안 먹어도 되는 건 사람들이 안 사 먹는다고. IMF 때 빵집 여러 문 닫았어. 뭘 좀 알고 까불어. 그래서 하고 싶은 말씀이 뭐죠? 빵은 안 먹어도 사는데 밥은 안 먹고도 못 살잖아. 그래서요? 빵집보단 백반집이 더 전망이 좋지. 그러니까 결론은 제과제빵 배우지 말고 우리 식당 와서 음식 좀 배우라고. 그걸 배워서 뭐 하게요? 야, 배워서 물려받으면 되잖아. 나도 이제 나이가 있어서 네 엄마처럼 은퇴 시기를 잡고 있다고. 저는 빵집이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 야, 누구는 밥집 장사가 적성에 맞아서 하냐? 이런 철딱서니 없는 걸 봤나? 아, 어머님. 너 제과제빵 배우기 전에 일단 우리 식당에서 한식 배우면서 일도 돕고 해라. 네? 그럼 지금 저를 주방 보조로 부려먹겠다는 말씀이세요? 야, 이 사람아. 사람 말이 말이야. 아 다르고 어 다른 거야. 내가 무슨 너를 부려먹어 비법을 전수해 준다는 거지? 평소에 어머님이 저 불러서 많이 부려먹으셔서 저도 모르게 말이 그렇게 튀어나왔네요. 네가 하면 얼마나 했다고? 일단 내일 와봐 식당으로. 아, 어머님, 저 내일부터 제과제빵 학원 가려고 했는데. 나중에 가, 나중에. 일단 내일은 우리 식당으로 와. 아침 10시까지 오도록. 어머님, 저 왔어요. 야야, 장금아, 우거지장 좀 하지 마라. 왜 그렇게 도살장에 끌려온 개처럼 표정이 그래? 좀 밝게 웃어. 솔직히 환하게 웃을 기분은 아니잖아요. 시끄럽고 그래도 웃어. 내가 수시로 확인할 거야. 남의 가게에서 장사 안 되게 인상 구기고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네, 이 정도면 되죠? 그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야, 오른팔 쭉 펴서 총 쏘는 시늉 해봐. 이렇게요? 그렇지. 그대로 개처럼 옆으로 왔다 갔다 해봐. 이렇게요? 그래, 딱이네. 이병헌 건치 댄스.
아, 어머님, 저 지금 농담할 기분 아니에요. 왜 웃으니까 좋구만. 그 미소 그대로 유지하고 일단 주방으로 들어가서 감자 껍질 좀 깎아라. 오늘 백반 메뉴가 카레인데 손님들이 감자를 듬뿍 넣어야 좋아하더라고. 점심때 얼마 안 남았어. 어서 서둘러. 네, 알겠습니다. 아까보다 이가 두 개 덜 보인다. 표정 좀 밝게 하고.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노력만 하지 말고 실천을 해. 스마일 따라해. 스마일. 스마일. 치즈. 치즈. 그래, 웃으니까 좋잖아. 웃으면 복이 온다고 하잖아. 반대로 찡그리면 올복도 날아가. 거기서 이병헌 건치 댄스. 아, 어머님, 저 지금 그럴 기분 아니에요. 왜? 난 좋은데. 일도 시키고 며느리 재롱도 보고. <laughs> 에이, 제 총알이나 받으세요. 그래도 너 생각보다 음식 솜씨가 좀 있네. 카레도 잘 만들고 집에서 하는 거랑 다르게 단체 음식이라 양 조절도 쉽지 않을 텐데도 아주 막힘없이 술술 해나가는 거 보니 센스가 있어. 저 근데요 어머님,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요. 야, 내가 일전에도 말했지? 누군 밥집이 적성에 맞아서 하냐? 아니, 대한민국 모든 밥집 사장님들 중에 그게 적성에 맞아서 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냐? 너무 힘들어요. 일단 제가 하기 싫은 일을 하니까요. 넌 진짜 어른이 된 거야. 네? 하기 싫은 일도 해야 그게 어른이지. 진짜 어른. 야, 장금아, 좀 참고 해봐. 내가 너 이거 물려준다니까. 이거 식당 매출 장난 아니야. 오늘 보니까 그냥 단골 손님들 몇 명으로 장사하시는 것 같은데요. 대충 보니까 그래요. 하루 봐서 뭘 한다고. 당분간 네가 나 좀 도와주면서 꾸준히 지켜봐. 음식 배우면서 돕는다고 생각해. 내가 월급은 제대로 줄게. 제발 좀 도와주라 며느라. 아, 이거 완전 발목 잡혔네. 애초에 욕을 먹더라도 절대 여기를 오는 게 아니었는데. 여기 들어온 내 실수다. 요거 아주 제대로 낚았다. 제대로 부려먹어야지. 단물 쏙쏙 빼먹어야지. <laughs> 금이야, 엄마야. 어, 엄마. 요즘 어떻게 제과제빵 자격증 공부는 잘하고 있어? 아니, 지금 너무 바빠서 엄두도 못 내고 있어. 왜? 그럼 너 혼자 여유 시간 많을 거 아니야? 그게 나 요즘 우리 시어머니 식당에서 일해.
아, 그랬어? 일이 바쁘셔서 도와드리는 거야? 아니, 그거보다도 그냥 그런 게 있어. 저기, 근데. 응, 말해, 엄마. 내가 베이커리 운영을 한 1, 2년 더 하려고 했는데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그냥 빨리 접으려고 생각 중이야. 그럼 가게 내놓게? 아니, 그건 아니고 막내한테 물려주면 어떨까 싶어서. 아, 맞다. 우리 막내 제과제빵 자격증 있지? 그리고 대학 때 우리 베이커리에서 알바도 했었잖아. 아, 기억난다. 내 마음은 그래도 장녀한테 물려주고 싶기는 한데 사실 일적으로 따지고 보면 막내가 적임자이긴 해. 아, 그럼 뭐 고민할 것도 없네. 막내한테 물려줘도 되겠네. 근데 막내는 뭐래? 언니한테 허락을 받겠다고 하더라고. 허락은 무슨 허락. 언니가 물려받으려고 한 건데 자기가 그 자리 뺏는 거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 아이, 절대 아니라고 전해줘. 이미 허락했다고. 사실 내가 허락하고 할 것도 없는데. 뭐 생각해보니까 진짜 나보다 막내가 더 잘할 것 같네. 너 괜찮아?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쩌겠어. 지금 바로 내가 물려받을 상황이 아닌데. 그럼 막내한테 물려줘도 되지? 그래, 괜찮다니까. 그럼 지금부터 슬슬 후계자 수업 시켜. <laughs> 무슨 후계자 수업식이나. 우리가 재벌도 아니고. 지금부터 엄마가 막내한테 인수인계 해주면 되겠네. 인수인계 할 것도 별로 없어. 막내가 여기 알바를 해봐서 잘 알아. 그럼 막내한테 물려주는 거다. 너도 그렇게 알고 있어? 알겠어, 엄마. 금이야, 이해해줘서 고마워. 아, 엄마, 지금 시어머니가 나 찾으셔. 내가 나중에 또 연락할게. 응, 알았어. 수고. 엄마도 수고. 금이야, 우리 이번 주 일요일에 볼까? 아, 그럼 그럴까? 오래간만에 만나서 점심 먹자. 응, 알았어. 그럼 일요일에 보자. 너 지금 엄마랑 통화했어? 네, 그런데요. 너 방금 일요일에 약속 잡았니? 네, 맞아요. 야, 누구 마음대로 약속을 잡아. 나 일요일에 우리 큰오빠네 가야 돼. 네, 가세요. 그럼 식당은 누가 해? 네? 일요일에도 식당 열어요? 얘 봐라. 무슨 이런 개념 밥 말아먹은 소리를 하고 있어. 식당은 일요일이 피크라는 것도 모르냐? 그럼 일요일에 어머님 없이 저 혼자 나와서 장사하라고요? 그게 공부야, 공부. 한번 혼자 해봐. 경영 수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봐, 혼자. 아, 어머님, 저도 일주일에 하루는 쉬어야죠. 쉬는 건 죽어서 푹 쉬고 젊었을 때는 일하는 재미로 살라고. 젊어서 고생은 티켓 끊고 줄 서서 하는 거야.
아, 정말 너무하세요. 잔말 말고 그런 줄 알고 지금 당장 니네 친정엄마한테 전화해서 일요일 약속 취소해. 근데 어머님, 월급은 정확히 얼마 주실 거예요? 그건 왜 물어? 너 나 못 믿어? 맨날 월급 물어보면 섭섭지 않게 주신다고 하시는데 정확히 얼마 주실 건데요? 내가 말했지. 섭섭지 않게 준다고. 월급만큼은 걱정 말고 있어. 그러니까 그게 도대체 얼마냐고요. 월급날 보면 안다니까. 너 진짜 섭섭지는 않을 거야. 어머님, 저예요. 야, 지금이 몇 신데 전화야? 할 얘기 있으면 내일 식당에서 하면 될 것이지. 지금 막 잠들었는데 깼잖아, 너 때문에. 월급 받았는데요. 어, 그래. 내가 네 계좌로 아까 보냈어. 이게 섭섭지 않은 액수인가요? 야, 100만 원 줬으면 됐지 뭘 더 바래? 주 7일, 그러니까 한 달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일했는데 꼴랑 100만 원인 게 말이 되나요? 내가 일찍 보내준 날도 있잖아. 넌 왜 그걸 까먹냐? 그렇게 며느리 부려먹고 월급을 쥐꼬리처럼 주시면 뭐 살림살이 많이 나아지시나요? 이게 뭐래? 저 내일부터 안 나갑니다. 아니, 못 나갑니다. 야, 뭐야? 저 이런 대우 받고 일 못한다고요. 이런 괘씸한, 너 진짜 혼나 볼래? 아무리 뭐라고 하셔도 저 못 나가요. 그렇게 아세요. 너 따지고 보면 오히려 네가 나한테 돈을 줘야지. 그건 또 무슨 소리죠? 야, 내가 며느리한테도 안 가르쳐준다는 요리 노하우를 다 가르쳐줬잖아. 그거 특급 비법 아니냐. 요리 노하우요? 조미료 과하게 넣는 게 노하우라고요? 그게 특급 비법이라고요? 참 웃기는 비법이네요. 야, 조미료도 어떤 조미료 얼마나 넣는지가 얼마나 맛이 달라지는데? 계량 안 하시잖아요. 그냥 내키는 대로 다 때려 넣으시면서 그러다 나중에는 어머님은 음식 거의 만들지도 않으셨잖아요. 그냥 제가 만든 게 더 맛있다고 저한테 다 시키셔놓고는. 아유, 졸려. 야, 너 쪼잔하게 그거 가지고 언제까지 쫑알거릴 거야. 나 잘 거야. 끊어. 아, 나야 엄마. 나 지금 한국 왔어. 아니, 벌써? 일이 마무리된 거야? 그게 아니고 잠깐 휴가 왔어. 5일 휴가 받았거든. 그래? 오늘 왔어? 아니, 어제. 야, 어제 왔으면 바로 엄마를 보러 와야지. 아니, 나 5일 휴가 동안도 엄마 안 볼 거야. 너 왜 그러냐? 아니, 아들이 없으니까 며느리년도 나를 괄시했는데 너까지 왜 싸가지 없이 그래? 부모에 대한 예의와 존중은 중국에 놓고 왔냐? 엄마야말로 너무해. 누가 누굴 괄시했는데.
그럼 내가 네 마누라를 괄시했다는 소리냐? 왜 우리 마누라 제과제빵 배우는 거 맞고 휴일도 없이 한 달 부려먹고는 꼴랑 월급 100만 원 준 거냐고. 엄마가 무슨 악덕사장이야? 아니 아무리 악덕사장도 휴일 없이 부려먹고 월 100만 원 주지는 않아. 게다가 재롱 떨라고 수시로 이병헌 건치댄스 시켰다며 싫다는 사람한테 억지로. 이놈이 뭐래? 시어머니한테 그 정도 재롱은 기본이지. 그리고 오히려 내가 돈을 받아야지. 아낌없이 요리 비법 전수했는데. 답 없다 진짜. 너 엄마한테 무슨 말을 곧다구로 짓거려? 내가 지금 성질 안 나게 생겼어? 우리 막내 처제가 장모님 베이커리를 물려받았는데? 근데 한 달에 얼마 버는지 알아? 얼마 버는데? 차 떼고 포 떼고 월 700, 800 가져간대. 그거 다 포기하고 엄마 가게 일한 사람한테 100만 원이 뭐냐? 무슨 빵 팔아서 그렇게나 많이 버냐? 우리 식당에 밥 먹으러는 오지도 않는 것들이 다들 입에 빵 처물고 앉았나 보네. 하여간 엄마 때문에 우리 마누라 좋은 기회 놓쳤다고. 그럼 아쉬운 대로 우리 식당 물려받으라고 해. 엄마 요즘 장사 안 돼서 겨우겨우 먹고 사는 거 나도 다 알거든. 그러니까 더 이상 엄마 식당 얘기 꺼내지 마. 그리고 나 완전히 한국으로 돌아올 때까지 우리 장금이한테 접근 금지. 전화도 하지 말고. 그럼 나 혼자 힘든데 어떻게 하라고? 그러게 생활비 드린다고 쉬라니까 심심하다고 그건 또 싫다면서요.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추라는 거야? 그럼 뭐 기왕 이렇게 된 거 장사 접지 뭐. 생활비는 얼마 줄 건데? 생활비는 물 건너 갔습니다. 우리 집 돈 관리는 장금이가 다 하고 있는데 이 상황에 장금이가 엄마한테 생활비 드리고 싶겠어? 야, 네가 번 돈을 왜 마누라한테 다 맡겨? 이거 아주 상등신 아냐. 다시 찾아와. 다시 찾아와서 엄마 생활비 달라고? 그래. 얼마를 받을까나? 100만 원? 200만 원? 꿈 깨셔. 그리고 내가 돈 관리했으면 벌써 엄마가 다 빼가고 우리는 돈 하나도 없었을 거야. 아우, 이걸 어쩐다. 나도 이젠 진짜 은퇴하고 싶은데. 그럼 며느리가 돈줄이라는 거 명심해, 엄마. 야, 그 돈 내가 관리해주면 안 될까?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끊어. 나 5일 뒤에 중국 들어가야 해서 우리 마누라하고 놀 시간도 모자라. 아이고, 자식 새끼 키워봐야 다 소용없지. 엄마는 엄마 친구랑 놀아. 자꾸 우리한테 껴서 놀려고 하지 말고. 야, 그래. 더럽고 치사해서 안 놀아. 나도 나 좋다는 영감 셌거든. 그럼 그 할아버지들 데려다 식당일 시켜 먹어. 설거지 데이트하고. 야, 안 돼. 우리 가게에서 초상 치를 일 있냐? 그건 엄마가 알아서 할 일이고. 이제 우리 장금이 더 이상 괴롭히지 마. 제가 제빵 다시 공부할 거라 바빠.
아, 어머니 설거지 제가 할게요. 아니야, 넌 공부해야지. 내가 평생 해온 게 설거지인데 이까짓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도 제가 하는 게 마음이 편해요. 넌 그저 빵 공부나 열심히 해서 자격증 따. 네 남편 오기 전까지 합격해. 그래야 내가 면목이 서지. 에이, 어머니, 그이한테 다 들었어요. 생활비 때문에 그러신 거죠? 이제 장사도 접고 생활비 필요하셔서 제가 돈 관리한다니까 이러시는 거잖아요. 너무 속 보여요. 뭐 꼭 아니라고는 말 못하는데 나도 가게 정리하면서 보증금도 받고 돈 좀 모아놓은 거 있어. 아, 그래요? 그럼 왜 그러세요? 어머니가 저한테 잘해주시니까 적응이 안 돼요. 아, 뭐 좀 미안한 것도 좀 있고. 뭐가요? 그러니까는 그게 우리 아들 타지에 가서 고생하는데 너는 한국에서 아주 살판났지 싶어서 배알이 꼴리더라고. 그래서 저 불러다 그렇게 쉬지도 못하게 일주일 내내 부려먹으신 거예요? 네 친정엄마 빵집이 막내한테 간 줄은 몰랐지. 왜요? 아까우세요? 설마 자격증 따면 다시 그 빵집 뺏어오길 바라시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네가 그런 와중에도 나 도와주러 온 건데 내가 너무 옹졸했다 싶었어. 너 월급 받아도 그거 나한테 고스란히 돌려주려고 생각하고 있었다며? 아, 알고 계셨어요? 그래, 네 남편이 아주 침을 튀기면서 얘기하더라. 그런 착한 며느리한테 엄마는 어쩜 그렇게 놀부 마누라 심보냐고. 저도 어머님한테 월급 받은 거 돌려드리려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막상 100만 원만 주시니까 속은 기분이 들고 화가 나더라고요. 암, 그럴만 하지. 왜 안 그러겠어. 그러니까 내가 너 고생시킨 만큼 빵 자격증 딸 때까지 이렇게 갚겠다는 거야. 아니, 저는 어머니 계신 게 더 불편한데. 나는 그저 돌이다 생각하고 그냥 너 할 거 해. 아, 네. 근데 너 어제 만들어 온 빵은 더 없냐? 아, 티라미슈요? 그래, 그거 아주 부드러운 게 내 입에는 딱이던데. 냉장고에 있어요. 꺼내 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꺼내 먹을게. 너도 좀 주랴. 네, 그럼 저도 좀 주세요. 커피도? 네, 주시면 감사하죠. 그럼 내가 카페라떼로 시원하게 한 잔 줄게. 네. 어머님, 그럼 이제는 그냥 쉬시려고요? 평생 일하다가 쉬려니 그것도 쉽지 않네. 자, 여기 커피. 어머니, 커피 진짜 맛있어요. 혹시 바리스타 해보실 생각은 없으세요? 누가 늙은이가 파는 커피 사준다대. 요즘에 어르신들이 운영하는 실버 카페도 심심찮게 있어요. 그래? 그런 게 있어? 맨날 식당에서 밥만 할 줄 알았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지 원. 어머님 솜씨도 있으시고 다른 분들하고 같이 일하고 그러면 생활에 활력도 되고 좋으실 것 같은데.
그럼 나도 그 커피 만드는 거 한번 도전해 볼까? 네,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거든요. 저랑 같이 공부해요, 어머니. 그럴까, 그럼? 네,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아, 근데 나 이것저것 먹었더니 좀 졸려서 한잠 자고 난 뒤에 하자. 아, 네. 사실 저도 좀 졸렸는데 진짜 공부하다 커피 마시고 군것질하고 자는 게 진리네요. <laughs> 그렇게 시어머니와 저는 나란히 바리스타와 제과 제빵 시험을 통과해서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동생이 물려받은 베이커리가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니까 대견하기도 하면서 저도 사람인지라 약간 아쉬운 감정도 드네요. 근데 그 아쉬운 감정은 얼른 접고 저도 노력해서 제 이름을 건 베이커리를 만들어 보겠다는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동생이 하는 베이커리에 가서 일도 배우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부터 하루하루 열심히 살 거예요. 그래서 꼭 꿈을 이루려고요. 여러분도 저 많이 응원해 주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